그 시뮬레이션을 다르게 말하면 뭐냐면 가짜 try error예요. 대리 try error가 생각이에요. 뭐죠? 실제로 안 해보고 이어서 해보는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laughs> 찾아봐, 해봐, 생각해봐. 여기 가, 완전히 같은 고속도로입니다. 자, 이건 뭐냐면 치매가 걸리면, 알츠하이머 걸리면 대뇌 피질이 얇아져요. 그 왜 그러냐 하면 바로 대뇌 피질은 neocortex는 주로 하는 역할이 모델을 하지만은 구체적으로 뭐냐면 기억을 저장하는 데요. 근데 치매가 걸리면 기억을 못 만들어요. 못 만들기 때문에 저장 창고를 비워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질이 얇아지는 거예요. 적어도 한 수십억 개 이상 신경세포가 죽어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치매가 일어나면 이렇게 됩니다. 많은 통계가 있습니다. 치매 걸리는 게 다른 거 여러 비율 중에 학력하고 상당히 관계 있다는 게 나타나요. 공부를 오랫동안 수십 년 이상 하게 되면 기억을 많이 해요. 그래서 brain은 뭘 하는 기관이냐, 대뇌 피질은 가장 중요한 function이 기억을 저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해마는 기억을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치매가 걸리면 먼저 해마부터 줄어들어요. 치매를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엠알아이로 해마 크기를 재보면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치매가 걸리면 왕창 줄어들어요. 그래서 불교 쪽에서 특히 선불교에서 기억을 하-, 공부하는 걸 조금 뭐 분리문자 하면서 자꾸 그런 이야기하는데 그건 진짜 아니에요. 어마어마하게 공부해야 돼요. 그러니까 팔정도가 뭡니까? 정견, 정사유잖아요. 부처님은 생각하라 그랬어요. 생각하지 마라 안 했어요. 어떤 불교 경전에서 생각하지 마라 라는 말이 없어요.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오억 년 동안 지나간 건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 중에 생각이에요. 자, 보여줄게요. 직접 증거를 보여줄게요. 자, 이게 해마입니다. 자, 요게, 어, 스물네 살의 그 남자 요 해마인데, 이거 정상 상태예요. 이게 조현병 걸린 거예요. 스물세 살 좋은 젊은 사람인데도 보세요. 반 이상 줄어들었잖아요. 그래서 바로 치매가 전 단계부터 시작되는 걸 딱 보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부피를 재보면 알아요. 해마 부피 줄으면 줄어들기 시작한다. 그러면 벌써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해마, 이걸 처음 알게 된 게 천구백구십 년도 그 유명한 논문, 네이처라는 논문이 뭐냐면 이게 보통 사람보다 커진 경우가 나타난 거예요. 누군지 알아요? 런던의 택시 운전사들. 런던의 택시 운전하려면 골목길을 한 거의 뭐 몇 년을 해갖고 이백 군데가 넘는데요. 그걸 전부 다 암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 brain 학자들이 그거 궁금해갖고 런던의 택시 운전사 베테랑들을 측정해봤더니 해마가 커져 있는 거예요. 오른쪽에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뭐 웬만한 사람 다 아는 그, 그 후 이거 뭐 실험도 몇 번 했고 지금은 그게 대학병원에 가면 여러분 해마 크기를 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매는 뭐죠? 기억을 못 하는 거예요. 맞죠? 바로 해마부터 망가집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웬만한 거 암기하시려고 그래야 돼요. 뭐 이번 몽골 와서 어땠는 줄 알아요? 스님들 육십 명 가갖고 마지막 그 경연대회를 했어요. 경연대회를 하는데 정 목사님이 가서 정도를 확 벗는데 이 안에 있는 옷에 주기율표를 수나 만들어갖고 딱 이렇게 이거 유튜브 나왔습니다. 보세요. 그러면서 그걸 노래로 주기율표 쫙 암송하는 거예요. 놀랬어요, 제가.
자, 이거 몇 가지 상식을 보세요. 어, 이게 이제 어, 정상인이고 이게 사이코패스입니다. 사이코패스는 뭐냐면 어, 마음 읽기는 해요. 근데 뭘 못하면 공감을 못해요. 자폐증은 반대예요. 공감은 하는데 마음 읽기를 못해요. 마음 읽기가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내가 사실은 시간 없어갖고 앞에 세 개만 이야기했는데 이게 오억 년 동안 다섯 단계로 보고 있어요. 최근에 나온 이쪽 전문가 이야기는 뭐냐면 첫 단계가 아까 이제 이야기했던 찾아봐. 두 번째가 뭐냐면 시행착오. 세 번째가 뭐냐면 시뮬레이션, 생각해봐. 네 번째가 뭔지 알아요? 그게 바로 정신화. 그 조금 어렵습니다. 정신화가 뭐냐면 간단히 가장 중요한 게 타인의 마음을 읽는 겁니다. 다섯 번째가 와갖고 뭐냐면 말하기입니다. 그래서 정 목사님 저한테 강의를 듣고 그 스님들한테도 많이 강조하고 이랬던 게 표현을 하라. 제발 스님들은 표현을 하라. 특히 말로. 그래서 우리가 그 유교나 우리가 이쪽 사회에서는 어, 침묵하고 이렇게 점잖고 조용한 걸 자꾸 이렇게 생각했는데 실제로 brain 해보면 인간의 능력 중에 최고의 능력은 뭐냐면요, 적절한 상황에 적절한 멘트를 하는 그 능력입니다. 특히 저, 다 알잖아요. 정치가는 그 능력 없으면 예, 성립이 안 돼요. 예. 정치가의 능력은 구십 퍼센트가 적절한 상황에서 적절한 멘트 딱 한마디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수학 잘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거는 전적으로 훈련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최고 잘 생각을 표현, 옛날 사람들은 이제 표현인데 글 쓰는 거잖아요. 글 쓰고 강의 잘하는 사람이 누구요? 그 사람이 원효대사고, 예, 보조스님이에요. 국사된 사람들은 다 그냥 앉아만 있던 사람이 아니요. 어마어마하게 설득력 있게 설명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자, 이거는 어, 더블 알아두세요. 굉장히 중요한 게, 요게 최근 한 십 년 사이에 이쪽 분야가 막 생겼어요. 이 brain이 가만히 있는 거 아닙니다. brain이 박동을 합니다. 깨어있을 때는 좀 그런데 명확하게 보일 때가 언제냐 하면 바로 잠잘 때입니다. 자, 자, 머릿속으로 사고시면 보세요. brain이 가장 정확한 묘사는 그 묵 같은 거, 묵 알죠? 묵에다가 스트로를 꼽아놓은 게 brain하고 비슷해요. 그거에다가 스트로, 예, 스트로를 꼽아놨다 생각하면 돼요. 그 스트로가 동맥이고 정맥이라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저 묵에다가 스트로를 꼽아놓으면 스트로하고 그 묵 사이에 간격이 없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밤 잘 때 이 묵이 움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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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찔해요. 그러면 스트로를 박아놓은 데다가 묵의, 묵의 전체 부피가 살짝 줄어들어요. 묵이 줄어들면 스트로하고 묵 사이에 갭이 생겨요. 그게 어떻게 되냐면 동맥이 이, 이, 이 속에 아까 혈관 보여줬죠? 혈관 전체를 타고 그 혈관을 뺑 둘러갖고 그 묵 같은 게 보통 때는 팽팽하게 딱 이렇게 밀착되어 있는데 잠을 잘 때 이 묵이 움찔, 움찔해가 부피가 한 십 퍼센트 줄어든다 생각해 보세요. 그럼 그 공간이 나죠. 그 공간이 주로 이 스트로를 박아놓은 이 기둥 주변에 먼저 생겨요. 그러면 그, 자, 이게 스트로고, 스트로 안으로는 피가 흘러요. 그럼 스트로 바깥에는 이렇게 공간이 생기는데 이 공간을 어떻게 만드는 줄 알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일 년을 쫙 누워갖고 발바닥을 전부 다 갖다 붙이는 거예요. 옆에 사람이 백 명이 기둥 둘레로 발을 쫙쫙쫙쫙쫙 붙여갖고 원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물이 안 새요. 상상할 수 있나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자, 이게 두부에 꽂힌 스트로고, 이 스트로 속으로 혈액이 흐르고, 이게 두부가 brain인데, 잠을 잘 때 어떤 사건이 벌어지냐면 두부가 좀 줄어들어갖고 전체적으로 낮 동안은 이렇게 꽉 끼어 있어요. 간단히 이야기하면 잠잘 때 여기 헐렁해져요. 요 사이로 액체가 흘러요. 그래서 왜 흐르느냐? 자, 이 두부가 신경세포를 갖잖아요. 그럼 낮 동안에 일을 하면 신경을 많이 쓰면 찌꺼기가 생겨요. 그게 뭐냐면 베타 아밀로이드예요. 들어보셨죠? 치매 물질. 베타 아밀로이드가 신경세포와 세포 사이에 생겨요. 그러면 바로 혈관이 있다면 혈관 옆에 원기둥이 하나 생겼다 생각하면 돼요. 원통이, 원통이. 그 원통이 물이 흐르는 원통이요. 흘러갖고 세포, 이 brain 안속으로 확 씻어내요. 물 청소. 저기 물 청소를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바로 시냅스 사이에 끼어있는 베타 아밀로이드를 씻어내요. 언제부터? 사십 살부터. 지금도 다 씻어내요. 근데 그걸 씻어내는 게 원만하지 잘 안 되는 사람이 육십 대, 칠십 대 나오면 치매로 걸린다는 게 지금 밝혀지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치매에 지금 예방할 수 있는 것 중에 중요한 거는 잠을 푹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또 내가 동영상 보여줄게요. 다 했으면 지금, 어. 자, 이겁니다. 잠을 자는 동안 깨어있을 때 보세요. 자, 이제 보이잖아요. 지금 이게 혈관인데 이게 커요. 이게 줄어드는 거예요. 이 공간이 열로, 열로 지나가는 거예요. 지금 안 찍혔는데 열로 지나가요. 동영상을 보면 쫙 지나. 이걸 어, 십 년 전에 미국에서 사이언스 논문에 났는데 마우스한테 강파이프를 씹었어요. 잠잘 때 봤더니 이어서 뇌척수액이 확 나왔고 베타민 씻어가는 과정을 찍어냈어요. 전 세계가 바뀌어진 거예요. 지금은 이거는 웬만한 사람 다 알아요. 그래서 반드시 잠은 푹 자셔야 돼요. 그리고 어, 그거 하나 보여줄까요? 자, 이거 백만 원짜리입니다. 진짜 보게 되는 영상입니다. 오마이 사이언스. 충격적이에요. 네, 저렇게 됩니다. Pulsation 하죠? 움찔움찔하죠? 네. Brain이 가만히 있는 거 아니에요. 잠잘 때 움찔, 움찔, 움찔해요. 그러면서 그 사이로 틈이 생겨갖고 뇌척수액이 확, 확, 확 흘러갖고 찌꺼기를 씻어내줘야 돼요. 네, 대단한 영상이에요. 네. 네. 쫙 하니까 쫙 안에 검게 보이는 게 확 뇌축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 지금 여기 보이는 이쪽이 뇌실이요. 여기 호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쫙 그 씻어내면 이렇게 빠져나와서 어디로 가느냐 하면 정맥으로 가요. 림프 시스템하고 연결돼서 정맥으로 해갖고 찌꺼기 빠져나와요. 반드시 푹 주무셔야 돼요. 자, 그 정도. 자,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자, 이게 케이비에스, 외국 다큐멘터리를 케이비에스 보내준 오래전에 내가 캡처한 건데, 자, 저게 뭘까요? 생각해봤냐라는 문제가 얼마나 어마어마한 문제인가가 출발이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상징을 쓰는 거잖아요. 야, 가서 이게 처음 드러난 거예요. 호모사피엔스 달력이요.
순록배에다가 빗금을 그려놨다는 거예요. 네안데르탈인 부장품에는 이게 안 나와요. 시간의 흐름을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다는 게 뭔가를 내가 여러 자료를 보여줄게요. 조금 랜덤할 수는 있는데 그렇게 보세요. 자, 먼저 몇 가지. 물고기는 어떻게 출현했는가? 이 이론 중에 하나인데 교과서에 나옵니다. 멍게, 선생님들 멍게 같은 거 안 드시니까 멍게 먹을 때 합장해야 돼요. 멍게가 우리 뿌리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멍게에 뭘 묶느냐면 아가미를 묶는 겁니다. 놀랍게도 멍게에 요게 뭔지 알아요? 이게 멍게 brain입니다. 멍게가 brain이 있는데 멍게가 유충일 때는 꼭 물고기 올챙이처럼 생겼어요. 근데 멍게가 바위에 부착을 해갖고 커지면 어떻게 되느냐면요. 멍게가 이틀 만에 자기 brain을 소화시켜버려요. 그리고 이게 지금 흔적으로 남아있는 겁니다. 이게 거의 없어요. 왜 그럴까요? 자, brain, brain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진화하다 필요 없으면 없애버립니다. 이 멍게는 어릴 때는 brain이 있어요. 왜? 물고기 같아요. 근데 이 주둥이가 바위에 딱 부착을 하고 나면 멍게 이만큼 커요. 커질 때까지는 어떻게 되냐면 움직일 필요 없죠. 그래서 먼저 brain은 생각하는 기관으로 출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더 근접하게는 움직임을 만드는 기관이에요. 멍게가 고착이 되니까 바위에 붙으니까 움직일 필요 없죠. 움직일 필요 없으면 사라집니다. 혹시 여러분들 식물에 뭐 무슨 뭐, 뭐 영적인 게 있다, 그거 믿으면 안 돼요. 식물은 신경세포가 없어요. 왜? 왜 그럴까요? 식물은 움직이지 않으니까. 그래서 탐색이란 말을 다시 보셔야 돼요. 탐색은 움직임에서도 한 일억 년 이후에 출현했는 거예요. 움직임 중에 가장 하이라이트가 뭐냐면 탐색의 움직임인데, 이 탐색의 움직임이 되려면 몸의 형태가 바뀌어야 돼요. 그게 뭐냐면 몸의 형태가 직선으로 돼야 돼요. 그걸 말하면 좌우 대칭 동물이 돼요. 모든 동물은 좌우 대칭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좌우 대칭인 동물의 대표적인 게 척추동물이에요. 연체동물, 환형동물, 선형동물은 좌우 대칭이 아니에요. 연체동물 같으면 고둥, 골뱅이, 그 다음에 달팽이, 그 다음에 문어 다 연체동물이에요. 대칭이 아니에요. 근데 척추동물은 물고기부터 우리 인간까지는 동일해요. 대칭이에요. 화살이에요. 화살이 날아가요. 날아가는 것만 있다가 그 다음 뭐냐면 터닝하는 게 추가한 게 탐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그 점보 제트기의 엔진에 해당되는 게 뭐냐면 탐색하고 바로 해봤느냐 이거예요. Try and error예요. 그리고 우리의 생각은 가짜로 try and error 하는 과정이에요. 실제로 내가 해보지 않고 해본 것 같은 효과를 나타내는 게 생각이에요. 맞죠? 그래서 생각이라는 게 결코 대단한 게 아니고 탐색의 연장에서 드러난 어떤 능력이에요. 그래서 그 첫 번째 비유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엠아이티 로봇 그 대가가, 에이아이 대가가 뭐라 그랬나 하면 천구백구십 년도에 비행기를 만드는 엔지니어들이 미래를 타임머신 타고 와봤더니 점보 칠사칠 내부를 다 보고 우리가 알았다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비행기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경전만 읽고 혹은 자선만 해갖고 깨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어쩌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 비슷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건드려야 되는 문제는 생각하고 뭐 화두를 들고 이거는 어떤 측면에서 오억 년 끝나고 나서 그 후에 일어났던 일, 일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밑에 오억 년에 있었던 그게 정보 재택의 엔진에 해당되는 게 뭐냐면 탐색, 그 다음에 시행착오. 그래서 지금 우리도 그, 어, 스키너나 그 다음에 손다이크 같은 그런 세계적 심리학자 이야기는 뭐냐면 구십 퍼센트가 우리는 시행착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행착오가 반드시 시행착오 학습이라고 불러야 돼요. 가장 위대한 거예요. 시행착오를 하려면, 잘 들었어요? 가장 중요한 기능이 뭐냐면 어떤 내가 행동, 어떤 자극을 받고 다음 자극하고 이 자극을 연결해야 되는데, 잘 들었어요? 달팽이는 그 연결이 삼 초만 지나도 연결 못해요. 자, 우리는 얼마나 연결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보통 십 년씩 다 할 수 있어요. 자, 뭐 예를 들면 서울대 가려면, 고등학생이 하려면 삼 년간 열심히 해야 되죠. 그 삼 년 동안 내가 했던 생각을 연결해야 돼요. 근데 달팽이는 내가 한 행위를 삼 초만 지나도 그 다음 행위하고 연결을 못해요. 그래서 이 우리가 바로 시행착오가 가-, 가능해지려면 시행착오 뭐냐? 반복해야 되잖아. 반복한다는 말이 뭐예요? 이전에 했던 내 점수를 알고 있다는 말이죠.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에이아이 하는 사람들이 먼저, 먼저 건너뛰어야 되는 게 뭐냐면 모든 학습 이름이 뭐냐면 temporal difference라는 말이 들어가요. 시간차. 이게 예, 결국은 전부 다 보면 우리가 시간적 measurement. 그래서 도파민 언제 나온다 그랬어요? 내가 목표에 달성하는데 가까워지면 가까워 그 time difference. 주는 그 보상 자체가 아니고 예측 자체가 아니고 내가 도달하는, 그러니까 봄 소풍을 가는 그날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 도파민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정작 그날이 딱 도달하면 time difference가 제로가 되죠. 그럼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게 뭐죠? 그게 바로 감질난다는 말이죠. 영원히 도달하지 못하는 감질나는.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영원히 반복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 내가 조금 몇 가지 더 보이고 막 볼게요. <laughs> 자, 이게 뭐냐면 여러분 여기 목 있잖아, 목. 여기 있는 거가 전부 다 뭐냐면 물고기에서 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심지어 이 담배 끊고 뭐 일하는 사람이 나중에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 구멍을 뚫어갖고 담배 피우는 게 동영상이 나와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태아 때 물고기에서 그대로 나와요. 그래서 일부 아가미 흔적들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걸 발생학에서 아가미궁이라고 불러요. 우리 몸속에 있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그냥 물고기 흔적 그대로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심장이 평생을 이렇게 뛰는 게 이만한 덩어리가 매달려갖고 이게 벅벅 하잖아요. 근데 저게 mechanical하게 이게 스텝을 한 게 뭐냐면요. 횡격막이 저렇게 돼 있는 겁니다. 놀랍죠? 선생님들 이제, 어, 화두 뜨실 때 수식관이든 뭔 게 한번 보세요. 그 다음에 명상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부위가 뭐냐면 바로 호흡이잖아요. 호흡에서 횡격막입니다. 자, 근데 횡격막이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횡격막 위에는 기체하고 액체밖에 없습니다. 횡격막 위에는 주인이 기체입니다. 이 횡격막 위에는 구십 퍼센트 면적이 허파잖아요. 허파는 공기잖아요. 여기에 횡격막 위에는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심장하고 허파밖에 없어요. 횡격막 밑, 밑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어떤 의미에서 뭔지 알아요? 에너지를 흡수하는 기관이에요.
횡격막 밑에 창자가 있잖아요. 그리고 에너지를 흡수해갖고 에너지를 저장하는, 글루코스를 저장하는 기관이 간이잖아요. 이 밑은 전부 다 뭐냐면 에너지를 습득하고 에너지를 흡수하고 에너지를 저장하는 기관이에요. 그럼 여우의 기관은 뭐냐면 에너지를 불태우는 기관이에요. 무엇을? 산소를 갖고. 예, 간단합니다. 우리는 그 자연 그대로입니다. 바로 자동차 엔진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횡격막이 왜 중요하냐? 바로 우리 본질인, 우리 본질의 생명은 기체적 현상입니다. 생명은 기본적으로 기체적 현상이고 곧 플러스 혈액으로 들어오면 액체적 현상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 보세요. 우리 몸의 세포가 육십조 개입니다. 어른들 세포가 육십조 개인데 이 세포의 반이 무슨 세포인지 알아요? 우리 몸에서 가장 개수가 많은 세포 혹시 아는 사람? 예, 그게 바로 적혈구입니다. 적혈구가, 피 속에 있는 적혈구가 삼십억 개나 됩니다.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의 반이 적혈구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적혈구를 거의 삼천억 개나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혈구가 뭐냐 물어보세요. 적혈구는 이동하는 세포입니다. 나머지 모든 세포는 고정되어 있는 세포입니다. 어, 지금, 어, 내가 한 달 전에 강의했던 내용이 뭐냐 하면 영국인가 저쪽에 심장과 전문의사가 썼는 책인데 그 사람이 수백 명의 심장을 수술했는데 마지막에 그 책의 제목이 뭐냐면요. 독일로 이민 온 어떤 젊은이가 식칼이 심장, 좌심실, 그 두꺼운 심장 근육 사 점 오 센티미터에 박혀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을 데리고 와갖고 오 년 동안 임-, 임시 수술을 하고 오 년 동안 살려내는 그 전체 과정을 책으로 엮은 거예요. 그 책의 마지막에 뭘 하냐면요. 갑자기 그 의사가 뭐라 하냐면 돈레삽 호수를 이야기해요. 돈레삽 호수에 일 년에 한 번 축제를 한대요. 그 축제가 뭐냐면 돈레삽 호수에서 많은 물이 이제 해갖고 수많은 강을 만들어갔는데 이 호수가 다시 한번 그 강물을 흘러갔던 강이 다시 돈레삽 호수로 돌아오는 날이 있대요. 그, 그 축제가 있대요. 그걸 쫙 이렇게 서술을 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이 책의 주제가 뭐냐면 심장은 피를 펌핑하는 것이 아니다. 무슨 말이냐면 당연히 피를 펌프하죠. 그게 하비부터 사백 년 동안 너무나 유명한 그 과학적 발견인데 피를 펌프하는데 그 사람 이야기 뭐냐면 심장이 피를 펌프하는 걸 갖고 우리의 혈류 십만 킬로미터는 모세혈관 전체를 갖고 이게 일 분 만에 오 리터 혈액이 삼십조 개의 적혈구가 다시 터닝하는 이건 설명할 수 없다는 거야. 그럼 뭐냐? 우리의 피의 순환은 뭐냐? 바로 돈레삽 호수라는 거예요. 지구 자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무슨 뭐 철학자가 썼으면 내가 신빙성이 없는데 이게 수많은 사람 심장을 수술했고 평생을 이 혈류가 어떻게 터닝하는가를 연구했던 사람이 우리 피의 흐름은 바로 지구 그 자체다. 지구의 호수에서 많은 강물이 생겨 다시 호수로 돌아오는 거. 그 모든 모세혈관에서는 이 심장 박동 하나로 갖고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자, 결론은 무슨 말이냐면 그게 지금 다시 전부 제토끼 그걸 배우기 위해서 백 년 타임머신 타고 그 사람들하고 똑같은 상황이에요. 자, 우리 의학의 지식이 일 년에 배로 되는데 며칠? 칠십삼 일이요. 논문이 몇 편?
팔십만 편이에요. 그거만 기억하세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으냐 하면 이제 드디어 어마어마한 양적 팽창을 하다 보니까 과학자들도 지금까지 봐왔던 이게 점보 제트기를 연구한다고 실내만 본 사람들하고 똑같았다는 걸 깨닫기 시작한 거예요. 사백 년 동안 지속했던 그 하비의 펌핑 이론이 구멍투성이라는 거예요. 그걸로 설명이 안 되는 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결론이 뭐냐면 전부 다 판을 뒤집어 보라는 거예요. 명상도 깨달음도 전체적인 판을 다시 뒤집는 게임이 시작돼야 돼요. 그때 이제 마지막으로 만나는 게 우주 그 자체입니다. 그걸 저는 뭐라 부르냐면 우연입니다. 시행착오는 바로 우연에 기대는 학습법이에요. 궁극적으로 다 들어가 보면 혈류만 봐도 지구 자체가 돼버렸고, 깨달음을 알아봤더니 오억 년, 오억 년의 진화사를 다 꿰뚫어 봐야 되고, 이런 것들이 지금 최근 십 년 사이에 과학에, 특히 생물학의 많은 곳에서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어요. 결론 무슨 말이냐면 의학 분야에도 일 년에 팔십만 편이 쓴다는 말을 오늘 깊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마어마한 패러다임이, 과학혁명이 지금 거의 매년 일어나고 있습니다. 생물학 분야에서. 모든 분야가 아니요. 특히 의식이나 이쪽 분야는 진짜 거의 저도 뭐 이십 년을 막 거의 올인하다시피 팔로우하고 있는데도 허걱대요. 너무 놀라워요. 자, 오늘 뭐 강의 대충 마무리하면서 어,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오늘 처음에 말했던 그 비유만 생각하면 돼요. 그 비유가 진짜 너무 탁월해요. 우리가 명상을 하든 과학 공부를 하든 사회생활 하든 모든 게 지금은 말 그대로 폭발적인 시대잖아요. 그때 우리가 뭘 생각해 봐야 되느냐면 내가 하고 있는 이 전체가 지금은 판이 전체가 잘못하면 뒤집어질 수 있는 그걸 항상 생각해야 돼요. 그게 어느 쪽인지 몰라요. 지나보면 아는데, 지나보면 아는데 한 가지 명확한 거는 그 타임머신 타고 백 년 후에 돌아와갖고 점보 제트기 내부만 보고 비행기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내가 아닌가. 그걸 항상 물어봐야 돼요. 에이아이 하는 사람이 항상 하는 말이 뭔지 알아요? 잠수함은 비행기는 새처럼 날지 않아요. 만약에 비행기를 새에 나는 원리로 했다면 인간은 하늘을 날 수가 없었어요. 점보 제트기는 새처럼 날지 않아요. 펄럭이지 않아요. 펄럭이는 식으로 비행기를 만든 사람이 있어요. 라이트 형제가 만들기 바로 전에 만들었는데 그거는 박물관에 가 있어요. 자, 지금 우리 에이아이 시대에 가장 걱정해야 되는 건 뭐냐면요. 대파국이 옵니다. 앞으로는. 어떤 파국이 오느냐 하면 이런 상으로 보셔야 돼요. 드디어 의미가 없는 시대가 올 수가 있어요. 뭐냐면 지금 저 이쪽 에이아이 전문가들 그런 이야기 많은데 우리 인간을 지금 단계에서는 인간을 흉내내려고 그러죠. 아직 다 흉내를 못 내죠. 특히 recurrent 이쪽은 흉내를 못 내고 있어요. 이제 recurrent 흉내 내고 나면 이제 기억이나 많은 비밀들을 에이아이가 다 할 거예요. 꼭 셀프까지 만들어낼 거예요. 감정까지 다 만들 거예요. 그까지는 문제가 없다 봐요. 마지막 카드는 셀프나 느낌이나 이런 게 아니고 에이아이가 궁극적으로 못하는 건 딱 하나가 있을 거다. 마지막까지 인간이 줏대를 갖고 있을 수 있는 건 딱 하나다. 그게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그거예요. 해봤어. 그거예요.
생각이 아니고 생각까지 안 올라가도 돼요. 에이아이한테. 생각은 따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바로 시행착오가 생각보다 더 무서운 거예요. 생각은 뭐다? 가짜 시행착오예요. 가장 무서운 거는 시행착오예요. 그걸 못할 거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에이아이는 의미의 세계에 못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에이아이는 경험을 할 수 없을 거라는 거예요. 좀비 같은 걸로 끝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해봐서 해서 좀비로 안 빠졌던 이유는 뭐냐면 바로 내부에서 생긴 desire, 내부에서 시상하부가 즉각적 보상을, 이게 물리적 실체하고 공고히 맺어진 야가 우리가 끊임없이 허상을 봐도 야 정신 차려. 궁극적인 거는 시상하부야라고 외치기 때문에 우리는 좀비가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내부의 욕망이에요. 저는 지금 많은 데서 욕망을 키우자 이야기를 해요. 욕망을 줄이는 것이 아니고 욕망을 키워야 된다. 바로 오늘 이야기했던 명상으로 가는 것도 궁극의 큰 욕심, 보물찾기에서 궁극의 보물찾기를 하겠다는 사람 아닙니까? 욕망을 줄이는 게 아니에요. 욕망을 극대화해서 바로 궁극의 보물찾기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수학이나 어, 다른 쪽으로 접근하는 사람은 그 마지막 너머의 세계의 냄새를 힘껏 맡았어요. 그게 뭐냐면 관계입니다. 그래서 존재는, 우주는, 지구는, 사람은 관계의 그림자입니다. 궁극적으로 있는 거는 관계밖에 없어요. 남녀가 먼저 있어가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 관계가 먼저 있었던 거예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궁극은 관계밖에 없고 우리가 보는 우주나 이 모든 것들은 관계의 그림자라는 거예요. 뒤에 파생되어 나오는 거라는 거예요. 의미도 그렇고. 그래서 어떤 물리방정식에도 의미라는 텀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무리하면서 지금은 우리가 판을 뒤집는 그 세계에 와 있다. 예, 정보 제트기만 기억하시면 된다. 수고했습니다.